안녕하세요. 건강한 상식의 책방지기 권작가입니다. 북오디오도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이 더 건강해지실 수 있도록 좋은 내용 가지고 왔습니다. 정처 없이 걷다가 우연히 들어간 헌책방에서 발견한 나를 살리는 책 한 권이기를 바래봅니다. 집안일 할 때, 운동할 때, 샤워할 때, 이동할 때, 자기 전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병원 환자 중 한 사람은 키우는 고양이에게 매일 달콤한 빵을 주곤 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고양이는 당뇨병에 걸려 죽고 말았다. 질병을 연구하고 그 근본 원인을 추적하면 거기에는 어김없이 설탕이 있다. 일찍이 미국에서는 당뇨병이나 심장병이 증가하는 육류 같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이라 생각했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은 섭취하는 지방의 양을 줄였지만 아직도 변함없이 비만인 사람이 늘고 있다. 설탕, 음료, 피자, 햄버거 같은 음식을 통해 탄수화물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기 때문이다. 몸에 좋은 음식 올리브유는 거의 백 좋은 음식이라 생각해도 좋다. 빵이나 파스타 같은 탄수화물과 올리브유를 함께 먹으면 혈당치의 상승을 억제할 수 있다. 다만 그 품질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좋다. 호두, 아몬드, 캐슈노트, 개암, 피스타치오 등의 견과류에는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와 불포화 지방산 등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있다. 당뇨병이나 심장질환을 비롯해 다양한 질병을 예방해 장수에 기여하는 식품이다. 건강을 생각할 때 콩은 완벽한 식품이다. 콩에 많이 함유된 이소플라본은 항산화물질인 폴리페놀과 동일한 작용을 해 유해물질을 낮춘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다. 통풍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요산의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점도 밝혀졌다. 두부나 낫또 같은 콩 제품은 매일 먹어야 한다. 블루베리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노화를 촉진하는 물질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 안토시아닌은 시력을 회복해주는 효과로도 유명해 눈의 피로에 시달리는 직장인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식품. 블루베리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탄수화물도 그다지 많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 식초는 곡물이나 과일 등이 발효되면서 만들어진다. 식초의 혈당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다. 식초에 들어있는 구연산과 아미노산은 피로 회복에 빠질 수 없는 물질이므로 더운 여름에는 특히 권장할 만하다. 우리 몸을 망치는 오 대 탄수화물 식품 악성도 일 위 캔커피와 청량음료나 주스 등 애초에 인간이 살아가는데 전혀 필요가 없는 식품들이다. 탄수화물 중독에 빠졌기 때문에 마신다는 점을 깨닫고 하루빨리 물리치기 바란다. 악성도 이 위는 설탕이 든 과자. 흰 설탕은 인간이 만든 대표적인 부적절한 식품이다. 케이크나 만주에는 흰 설탕이 듬뿍 들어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악성도 삼 위는 과일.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만큼 앞에 두 가지보다는 낫다. 다만 요즘 과일은 당도가 높도록 개량되어 옛날의 천연 과일과는 다르다. 특히 주스는 이제 그만 마시자. 악성도 사 위 흰쌀밥, 흰빵, 우동 등 아침에 토스트를 먹거나 점심에 백 번을 먹어도 괜찮다. 다만 그 양을 줄이자. 우동이나 메밀국수, 라면, 파스타 등의 일품 요리를 먹으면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므로 주의해야 한다. 악성도 오 위는 현미와 통밀빵, 감자류. 정제된 흰쌀밥이나 흰빵보다 미네랄이 많으므로 같은 양을 먹는다면 현미와 통밀빵, 감자류를 권한다. 다만 탄수화물이라는 것 자체는 변함없는 사실이므로 역시 많이 먹으면 살이 찐다. 해조류와 버섯류를 많이 먹는다. 탄수화물 제한 다이어트에 성공하는데 강력한 아군이 되어줄 식재료로는 해조류와 버섯류가 있다. 해조류와 버섯류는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반면에 탄수화물은 거의 들어있지 않다. 무엇보다 해조류와 버섯류에는 식이섬유가 듬뿍 들어있다. 식이섬유는 변비를 막아주고 최근 몇 년 사이 급증하고 있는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기여하며 면분이나 식품 첨가물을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도 한다. 더 나아가 장내 세균의 균형도 조절해준다. 계피는 혈당치를 낮춘다. 계피에 들어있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혈당치를 낮추는 작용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혈당치를 낮춘다는 것은 곧 비만을 방지한다는 의미다. 계피는 노화를 막는 항산화 작용을 비롯해 살균 작용과 혈행을 촉진시키는 효과도 있다. 가공육은 가급적 삼간다. 얇은 햄에 달걀을 얹어 프라이팬에 굽는 햄에그는 많은 사람이 즐겨 먹는 아침 메뉴 중 하나다. 하지만 햄이나 베이컨, 소시지 같은 가공육을 매일 아침 습관처럼 먹었다면 이제 그만두자. 세계보건기구가 이런 가공육의 발암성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시판되고 있는 대다수 가공육에는 도존을 위한 방부제, 먹음직스럽게 보이도록 하는 발색제 등 위험한 물질이 들어있다. 특히 아질산염이라는 발색제는 발암성이 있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밝혀졌다. 늙지 않는 식사법. 장어, 달고기, 참치는 천연 항산화 식품이다. 장어, 달고기, 참치 등의 간과 근육에 많이 들어있는 카르노신이라는 물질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 이런 천연의 항산화물이라 할 만한 식재료를 섭취함으로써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가 제거되어 노화를 억제할 수 있다. 콜라겐은 먹어도 효과가 없다. 콜라겐은 입으로 먹으면 효과가 없다. 입으로 들어간 콜라겐은 소화되어 모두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흡수됨으로 몸속에 남아있지 않는다. 지방을 먹었다고 폐에 지방이 늘어나지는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콜라겐을 먹었다고 몸속에 콜라겐이 늘어나지는 않는다. 몸속에서 합성되어 만들어지는 것을 바깥에서 보충하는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말자. 병에 걸리지 않는 식사법은 위장에 칠알만 채우면 장수한다. 배가 부를 때보다 칼로리를 삼십 퍼센트 줄인 기아 상태에 가까울 때 장수 유전자가 활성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되려면 반드시 배가 칠십 퍼센트쯤 찼을 때 끝내고 혈당치가 기준치 안에서 안정되도록 관리해야 한다. 딱딱한 음식을 꼭꼭 씹어 먹는다. 고령자에게는 건강을 유지하려면 음식을 잘 씹어 먹어야 한다고 장려하는데 한창 때인 사람들에게도 잘 씹어 먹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씹는 행위는 단순히 음식물을 잘게 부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씹어서 먹음으로써 뇌에서 다양한 지령이 내려져 위와 췌장 등 소화, 흡수에 관련된 모든 장기가 몸으로 들어오는 음식물을 맞이할 채비를 하고 일련의 작업을 멋들어지게 해치우는 것이다. 텔레비전 미식 프로그램에서는 리포터가 걸핏하면 부드러워요, 입에서 녹아요를 연발하는데 그것이 음식에 대한 칭찬이라 생각한다면 건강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이다. 더 딱딱한 것을 먹자. 씹는 힘이 필요한 먹거리를 먹으면 우리 몸이 갖고 있는 힘이 되살아날 것이다. 하지만 치아가 약하다면 무리해서 딱딱한 음식을 먹지 말고 나에게 맞는 정도의 딱딱한 음식을 씹어 먹어야 한다. 흐물한 것만 먹어서 저장 능력을 잃게 될 수 있어서 하는 말이지. 나의 치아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무조건 딱딱한 음식은 치아에 부담이 될 수 있다. 다수의 첨가물은 발암성이 증명되었다. 감미료, 착색료, 보존료, 발색제, 표백제 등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자. 슈퍼마켓에서 한 봉지씩 포장해 파는 잘게 자른 채소에는 살균제로 차아염소산이 사용된다. 차아염소산산은 회전초밥집에서도 애용한다. 첨가물 중에서도 가장 질이 나쁜 것이 발색제다. 햄이나 소시지 등 가공육에 많이 쓰이는 아질산염은 분명하게 발암성을 지적한 물질이다. 인공감미료가 설탕보다 더 위험하다. 당뇨병 환자나 살이 쪄서 걱정인 사람들 사이에서 인공감미료가 애용되고 있다. 그러나 인공감미료는 설탕 이상으로 위험한 물질일 수 있다. 건강한 사람이 인공감미료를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세균의 균형이 무너지고 인슐린이 포도당을 처리하는 능력인 내당능이 떨어져 당뇨병에 걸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다. 크론병, 알레르기, 류머티즘 등이 생긴다는 사실도 밝혀졌다. 인공감미료 외에도 과당, 포도당, 당, 액상과당, 이성질화당 등으로 표기된 감미료에도 주의해야 한다. 이들 감미료에는 시판되는 청량음료에도 쓰인다. 먹는 방법에 따라 장내 환경이 바뀐다. 장내 세균에는 유익한 균과 유해한 균이 있는데 유해한 균의 비율이 늘어나면 여러 가지 병이 생긴다. 유해한 균을 줄이고 유익한 균을 늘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음식이다. 장내 세균이 즐겨 먹는 것은 수용성 식이섬유다. 다시마, 미역 등의 해조류나 곤약에 풍부하게 들어있다. 한편 채소에 많은 불용성 식이섬유도 꼭 필요하다. 이 두 가지 모두 균형 있게 섭취해 장의 환경을 양호하게 유지해야 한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규칙. 비만과 노화, 질병을 예방하는 슈퍼푸드 콩류를 많이 먹는다. 다양한 채소를 고루 먹는다. 하루 삼백오십 그램의 채소를 먹는다. 비탈길을 걷는다. 허리와 다리를 단련하는 운동을 한다. 평생 일을 놓지 않는다. 소일거리를 찾아 몸을 움직인다. 삶의 보람을 찾는다. 남에게 필요한 사람임을 자각한다. 의학적으로 신체와 뇌를 혹사하는 것이 좋다. 나이 들었으니 편하게 지내야 한다는 사고 방식은 잘못된 것이다. 과식하지 않는다. 당뇨병을 내버려 뒀다가 손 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서야 찾아오는 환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인공투석밖에 없다는 선고를 받을 정도가 되어서 말이죠. 인공투석 치료를 받으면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사십 대 혈당치의 이상을 지적받았지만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살아왔던 것입니다. 나는 굵고 짧게 살 생각이기 때문에 당뇨병 관리 따위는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적지 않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인공투석을 해야 한다고 말하면 크게 후회합니다. 이런 후회가 없으려면 우리는 자기 몸을 깨닫는 데서 시작해 식생활을 바꿔나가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한 상식이 함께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하시고 꼭 다음 영상도 받아보시고 더 건강해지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더욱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